아멘. 우리가 여름에 7월, 8월이 아주 성가대가 어렵습니다. 여러분들의 다 가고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성가대 대원이 아닌 분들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향하여 드리는 찬양이기 때문에 기꺼이 헌신하셔서 방학 동안에 성가대원들이 비록 서너 명, 노동 아주 적은 수가 서지 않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협조해 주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는 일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이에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않는 모든 일들은 아무리 여러분들이 세상에서 위대하게 쓰임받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보실 때는 가치가 없는 일에 불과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 마리아 칼라스가 아무리 전설적인 성악가라 할지라도 하나님 보실 때는 아마 수에 칠 가치가 없는 존재로 여겼을 겁니다. 그가 하나님 믿었는지 안 믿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우리 예술이나 우리의 문학이나 우리의 모든 정치나 우리의 경제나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는 순간만이 생명 있는 순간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순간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믿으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도외시하는 일들은 헛된 세상 문화에 불과합니다. 절대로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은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일에 매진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가야만 된다. 그런 삶의 편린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마음에 각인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왜 이렇게 마이크가 왔다 갔다 해요? <clears throat> 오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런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일만큼 사람을 감동시키는 일은 없습니다. 네. 남편이 병으로 세상을 떠난 부인이 5살과 3살 된 아들을 키우기 위해서 철길가에 있는 신발 공장에 취직을 했어요. 그 부인은 매일 아침 출근할 때마다 두 아이들을 맡길 곳이 없었기 때문에, 아마 오래된 얘기입니다. 요즘에는 뭐 다 직장마다 아이를 케어하는 그런 <clears throat> 부분들이 이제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잘 살아졌기 때문에 그렇지만 옛날은 그렇지 않았어요. 그래서 두 아이들 맡길 곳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는 안고 한 아이는 업고 공장으로 출근해서 공장 안에 있는 작은 방에서 놀게 하고 그 엄마는 일을 해야만 되었습니다.
따뜻한 어느 봄날 답답함을 느낀 두 아이는 엄마 몰래 철길로 나갔어요. 철길에서 놀고 있을 때 기차가 오는 줄도 모르고 놀고 있었습니다. 누군가가 애들이 없다라고 하는 소리에 엄마는 깜짝 놀라서 뛰어나가 보니까 아이들은 철길 위에서 기차가 오는 줄도 모르고 놀고 있는 정황이었어요. 엄마는 본능적으로 손살같이 달려가서 두 아들들을 철길 밖으로 던져내고 그 달려오는 기차에 침을 받고 말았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동네 사람들이 엄마의 장례를 치르고 난 후에 두 형제는 고아원으로 보내졌습니다. 그들이 자라서 어른이 된 후에 어머니의 무덤에 작은 묘비를 세우고 다음과 같은 글귀를 써놓았습니다. 어머니, 우리 어머니, 사랑하는 우리 어머니라고. 그 어머니의 사랑의 절정은 두 아들을 기르기 위해서 일당 몇백억 원을 받으면서 일한 거기에 포인트가 있는 것이 아니올시다. 두 아들을 기르기 위해서 자신이 굶고 아이들 입에 먹을 것을 넣어주었던 바로 그 부분들도 아닙니다. 그 기찻길에서 놀고 있던 두 아이의 생명을 건져내고 자신의 목숨을 버렸던 그 사건에 포인트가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절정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이올시다. 찬송 작사가 하보겔은 내 너를 위하여 몸버려 피 흘려 내 죄를 속하여 살 길을 주었다. 너희의 몸을 주건만 나를 위해 넌 무엇을 주느냐고 찬송가 작사를 했습니다. 왜 우리가 주님을 사랑해야 합니까? 그것은 주님께서 당신의 목숨 버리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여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을 사랑해야만 합니다. 주님의 사랑하심이 없었다면 우리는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허무한 존재에 불과한 인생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구속하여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참으로 멋있는 삶, 의미 있는 삶, 보람된 삶을 살아가게 되었다라고 한 사실입니다. 이 시간 하나님을 사랑하라. 우리 한번 다 같이 따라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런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사랑받을 자격이 없던 우리들이었습니다. 로마서 5장 8절에 보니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유명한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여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사랑받을 만한 자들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이 아니올시다. 오히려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원수된 존재였습니다. 그런 우리를 하나님께서 전격적으로 사랑하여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위대하신 사랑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주님 희생하여 주셨습니다. 요한일서 4장 10절에 보니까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다라고 말씀합니다. 화목제물이라는 것은 죄인을 향하신 하나님의 진노를 풀어드리고 화해를 위한 제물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본질적으로 죄와는 상관없는 거룩하신 분입니다. 그러기에 결코 우리의 죄를 용납하실 수 없는 본성을 가지신 분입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범죄한 인생들을 바라보실 때 진노하실 수밖에 없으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진노를 풀어드리기 위해서 본체에서 하나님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셔서 화목제물이 되어주셨다. 십자가에서 온몸을 갈갈이 찢기우시고 하나님의 공의를 성취하여 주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 화목제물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해 하나님과 화목한 관계가 되어질 수가 있었다라고 한 사실입니다. 고로 우리는 항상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화목제물로 희생하신 그 사랑을 기억하면서 세상을 살아가야만 합니다. 그리고 그 크신 은혜를 감사할 수 있는 인생이 되어져야만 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을 때 심판을 받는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수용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요한일서 5장 12절에 보니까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있는 자에게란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의미합니다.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생명이 있습니까? 이 땅에 70억이 넘는 인생들이 공존하고 있습니다만 그 심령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없는 존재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생명이 없는 자는 하나님이 보실 때 수혜칠 가치가 없는 존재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이 이 땅에 살아가면서 성공해야 되고 잘 돼야 되고 복을 받아야 되고 유명한 사람이 되어져야만 되지만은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마음에 품고 살아가는 존재가 되어져야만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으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생명이 없이 세상에서 무엇을 이루었다 할지라도 그 이룬 것은 허무한 것에 불과합니다. 응? 허무해요. 응? 저는 글을 쓰는 사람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평생 동안 내가 정말로 남을 만한 작품만 서너 개만 쓰면 원이 없겠다. 저는 그런 얘기하는 것을 들을 때마다 아주 우스운 생각이 들어요. 그 역사에 남는 글을 쓴다고 할지라도 그 영혼에게 무슨 도움이 되어질 수 있는가? 아무런 도움이 될 수 없어요.
우리 하는 일은 여러분 꼭 기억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관계가 있을 때만이 그 일이 크든 작든 중요하든 중요하지 않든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인정하여 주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위대한 사건을 만들었다 할지라도 하나님과 상관이 없는 것은 주님이 인정하지 않으세요. 여러분 이 사실을 꼭 기억해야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가대를 하더라도 왜 여러분들이 공부합니까? 그 공부한 것을 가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목적이 없는 공부라면은 가치가 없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그리고 여러분들은 공부하는 과정 속에서도 그 공부가 하나님과 연결되어질 수 있도록 하기 위하여 봉사하고 헌신해야만 됩니다. 여러분, 내가 공부를 열심히 해서 정말로 유명한 사람이 되면 그때 하나님 앞에 열심히 섬기겠다. 거짓말이에요. 그럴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잘 되면 오히려 하나님을 멀리하는 것이 통상적인 세상의 패턴입니다. 너무 바쁘니까 오라고 한 데가 많이 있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제대로 섬길 수 있겠습니까? 요즘 급변한 세상이기 때문에 부모님과 자녀들의 갈등에 대해서 신문에서 빈번하게 게재되고 있습니다. 갈등의 주된 원인은 부모님은 자식을 힘들여 키워놓았더니 돌아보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식사 한 끼를 대접하지 않는다고 불평하는 기사를 제가 보았습니다. 자녀들은 아마 자녀들대로 살기 힘들고 너무 삶이 바쁘기 때문에 아마 여가가 없기 때문에 그를 어떤 기회를 마련하기가 힘들다고 변명할지 모릅니다. 이런 갈등은 폐일어나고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갈등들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깨닫지 못하는 것은 뭐요? 철이 들지 않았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철이 들지 않았다고 한 말은 계절의 추위를 모른다라고 한 말입니다. 추수해야 될 가을인데 씨를 뿌린 봄으로 생각하고 처신한다면 그 사람은 철이 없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철이 들었는지요? 자녀를 키워본 부모의 심정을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부모의 심정을 이해할 때 그 사랑을 알게 되고 고마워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누구나 보편적으로 느끼게 됩니다. 이런 시기를 철이 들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 영적으로 철이 드는 시기는 주님의 사랑을 깨닫는 때입니다. 물론 이것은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되어지는 사건입니다. 주님의 사랑이 얼마나 위대한 사랑인가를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랑에 감격하게 됩니다. 바라옵기에 여러분들이 살아가면서 주님의 사랑을 깊이 깨닫는 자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그것은 어떠한 발명품보다도 위대한 사건입니다.
W.Y. 풀러턴 말했습니다. 만약 우리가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되기를 원한다면 그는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실까? 무엇보다도 먼저 최고의 사랑을 요구하실 것이다. 우리가 다른 어떤 사람보다도 그를 사랑하지 않는 한 그리스도를 우리가 따를 수 없다. 그는 우리의 지상의 가장 귀중한 관계들을 배제하시고 너는 이 모든 것들을 미워해야만 한다. 그렇지 않으면 너는 나의 제자가 될 수 없다고 놀라운 말씀하신다. 미워하다라는 용어는 상대적인 용어다. 그것은 절대적인 용어가 아니다. 그는 여러분과 나에게 우리가 최초로 느끼는 사랑, 즉 아버지와 어머니의 사랑보다 더 큰 사랑을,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사랑을, 우리의 가장 귀중한 사랑, 즉 우리 자신의 생명보다 더 큰 사랑을 요구하시는 분이시다. 그 이유는 우리에게 놀라운 사랑을 베풀어 주셨기 때문이다. 고로 우리는 살아있는 동안 주님의 사랑을 받아들여야만 합니다. 그 기간이 지나면 우리는 영영 하나님의 사랑을 거절한 인생이 됩니다. 그것은 큰 비극입니다. 우리 이 땅에서 수많은 죄를 거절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 중에 정말 거절하지 말아야 되는 것은 바로 주님의 사랑입니다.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그 사랑을 거절한 자에게는 미래가 없습니다. 그 사랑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최후적 사랑이요 가장 위대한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그 사랑의 제의를 살아있는 동안 수용해야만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한적입니다. 살아있는 동안 그 사랑을 우리가 수용하지 못한다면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아무리 그 사람을 사랑한다 할지라도 그 사랑은 소용없는 사랑이 되어질 수 있다. 그렇다면 여러분 어떠신지요? 수용하지 않으면 예수를 거절하는 일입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 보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영접하는 것과 믿는 것은 같은 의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죄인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어 주셨습니다. 이 사실을 믿으라고 하셨습니다. 그 믿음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한 관계가 되어지게 됩니다. 그러나 그 사실을 믿지 않을 때 그것은 곧 우리를 사랑하신 주님을 거절하는 행위가 됩니다. 예수를 거절하는 자는 마지막에 심판을 받는다고 말씀합니다. <clears throat> 로마서 2장 4절 이하에 보니까 홍대가 하나님의 인자하심대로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않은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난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를 믿지 않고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기다리시는 그런 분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해야만 됩니다. 회개하고 돌아올 순간을 기다리시고 그 기다리심으로 인내하시는 분이시다.
본문 22절에 누군지 주를 사랑하지 않으면 저주를 받을지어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를 사랑하지 않는 자는 그의 사랑을 거절한 사람이고 그의 사랑을 거절한 사람은 필연적으로 저주를 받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무서운 말씀입니다. 그 사랑은 우리가 생명 있는 동안 바로 지금 우리가 받아들여야만 된다, 억습해야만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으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설교를 들으면서 마음속으로 주님의 사랑을 받아들이지 않는 분이 혹 있다면, 주님, 이제부터 나는 주님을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성령으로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와 교제하시고 내가 이제부터 주님을 사랑할 수 있는 자가 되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들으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가야만 합니다. 사랑할 때 수고로 여겨지지 않게 됩니다. 자녀를 위해 부모는 그만을 희생하지만 그것을 결코 수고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미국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초등학교에 다니는 아들에게 엄마는 심부름을 시킵니다. 미국에서는 전부 모든 심부름 이런 것들 돈으로 계산하는 그런 실용주의 사회 아니에요. 제가 수년 전에 미국을 갔더니 그때 한국이 굉장히 데모를 많이 했던 그런 때인데 80년대 같아요. 그래 그 집사님 집에서 홈스테이를 했는데 그 집사님 아들이 그 한국에 막 데모를 극렬하게 벌리는 모습을 보고 아들이 그렇게 묻더라고요. 목사님, 저 사람 일당 얼마씩 받고 저렇게 데모를 하냐고. 그래서 하도 기가 막혀서 일당 받고 하는 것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한다고 했더니, 아이 그저 대학교에서 왜 저렇게 수고를 하느냐고. 미국 아이들은 이해를 못 하더라고요. 응? 미국에서 있었던 일인데 초등학교 다니는 아들에게 엄마는 심부름을 시킵니다. 예? 여러 심부름을 시키고 나서 어느 날 식당에 앉았을 때 아들은 엄마에게 청구서를 내밀었습니다. 심부름 한 갑 5센트, 응? 개밥 준 거 10센트, 동생 돌본 거 20센트 해가지고 도합 35센트의 청구서를 엄마에게 내밀었어요. 엄마는 그 청구서를 찬찬히 들여다보시다가 당신이 쓴 종이를 하나 아들에게 내어주었다고 합니다. 너를 기르고 밥을 해먹인 값 이제까지 공짜. 내가 병으로 고통당함으로 말미암아 밤을 새워 간호해 준 것 공짜. 너에게 지불한 이제까지 학비 공짜. 너에게 준 용돈 공짜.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마음으로 할 때 그것은 더 이상 고통이나 괴로움이 아닙니다. 두 사람이 서로 뜨겁게 사랑할 때 데이트의 장소가 멀다고 불평하는 사람은 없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만나는 것 힘들다고 여기지 않도록 되어 있습니다. 너무 자주 만나니 한 주에 한 번씩 만나자고 제의하지 않습니다. 매일 만나도 사랑하는 사람들은 아쉽기만 합니다.
사랑할 때 함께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예배에 참석하는 것이 부담스럽나요? 그래서 주일날만 참석하고 수요일이나 기도회 또 새벽 시간은 건너뛰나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주님을 향한 사랑의 열정이 식어졌기 때문입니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주님을 향해 솔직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사랑하지 않으면 하는 모든 일을 귀찮고 번거롭도록 여겨지게 됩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사랑할 때 감사가 일어나도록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면 상대방에 대한 감사가 일어나도록 되어 있어요. 저런 상대를 만나게 하심을 감사드리도록 되어 있습니다. 나에게 저런 사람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드리게 됩니다. 우리 역시 주님을 사랑할 때 이런 감사가 터져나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저는 잊혀지지 않는 장면 중의 하나가 미국에서 9월 11일 사태의 장면입니다. 무역센터 건물이 큰 화염과 함께 무너지려고 합니다. 엘리베이터가 멈춰버린 빌딩은 수많은 사람들이 살려고 비명을 지르면서 서로 먼저 내려오려고 아비규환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빨리 내려오지 않으면 흔적도 없이 사라질 수 있는 그런 정황입니다. 빌딩의 계단을 내려오는 사람들의 마음이 얼마나 급했을까요? 아마도 내가 빨리 내려가야 한다, 그리고 나만은 살아야 한다고 하는 본능적 욕망에 충실했을 겁니다. 그런 정황에서 소방대원들의 행한 행동들은 가슴을 뭉클하게 만들었습니다. 뻔히 건물이 붕괴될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수많은 사람들이 살려고 아비규환을 이루며 다투듯 내려오는 상황에서 무거운 산소통을 짊어지고 묵묵히 건물을 올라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죽게 될 것을 뻔히 알고 있으면서도 말입니다. 이들은 모두 자신의 임무에 충실한 사람들입니다. 그 길이 죽는 길을 알지라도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올라가야 소용이 없어요. 어떤 역할도 할 수 없습니다. <clears throat> 건물이 지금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무너져 내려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개의치 않습니다. 자신의 의무에 충실할 뿐입니다. 세상의 임무도 이처럼 목숨을 걸고 지킨다면은 우리가 주님을 믿고 따른 일은 얼마나 더 충실해야만 하겠습니까? 그건 생명에 관한 일이고 영원한 문제인데, 날 위하여 우리 대신 희생당하신 주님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주님을 향해 진정으로 감사드리고 그분만을 위하는 삶을 살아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감사한 마음으로 주님을 사랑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구원받은 성도의 마땅한 길은 주님을 사랑하는 일입니다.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 모름지 그 은혜를 잊지 말아야만 합니다. 성도라면 특별히 더 그래야만 합니다.
그런데 바리새인과 유대인들, 서기관들과 제사장들은 자신의 손톱만한 의를 내세워서 주님을 비판했습니다. 자신의 의만을 주장했습니다. 그 결과 주님을 구주로 영접하지 못하는 비극적인 존재들이 되어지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우리는 주님을 사랑하자는 말씀으로 은혜를 받았습니다. 이 시대처럼 사랑이라는 단어가 진부한 때도 없는 것 같습니다. 이 시대는 모든 것을 돈으로 대신하는 실용주의 사회입니다. 심지어는 사랑이란 거룩한 무형적 은사조차도 돈으로 환산하기를 즐겨합니다. 돈으로 계산하여 값을 치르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절대로 절대로 값으로 따질 수 없습니다. 그 사랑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하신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유일무이하신 사랑이요, 하나밖에 없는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우린 이 세상에서 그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그 사랑을 이후부터 노래하고 찬양하는 삶을 살아가야만 합니다. 사람은 가치를 알 때 그 가치에 버금가는 행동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성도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닫게 될 때 그 사랑에 빠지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의 빚진 자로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런 사랑은 결국 자신을 드러내지 않도록 되어 있는 법입니다. 그 사랑의 빛이 너무나 커서 갚을 수 없다고 하는 사실을 인정하기 때문입니다. 모든 성도는 이런 심정으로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께 헌신할 수 있어야만 됩니다. 이것은 구원받은 성도의 마땅한 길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으시고, 남은 여생 우리가 이 지상에 머무는 순간이 얼마 될지 모르지만 지상에 머무는 때까지 우리가 전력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에 두는 구원받은 성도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주님을 사랑해야 될 존재라고 하는 사실을 배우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께서는 날 위하여 당신의 하나밖에 없는 생명을 희생하여 주셨는데 아버지, 우리도 그렇다면 주님을 최선을 다하여 사랑하며 살아가는 심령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 받들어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